안녕. 난 평범한 유락. 근데 제대로 말하면 평범하지가 않지. 나는 원래 암살자야. 이 집도 겁나 고급인데 내가 한 명을 죽여서 이렇게 좋은 집에 살게 됐지. 하하. 그래서 오늘은 어떤 미션을 받을까 궁금해. 어디? 근데 난 비탈떨이야. 이런 것 좀 봐봐. 빨리 가야 돼. 그래, 한번 가볼게. 야, 이거 자동문 아니지? 헛? 이게 뭐지? 미션을 주겠다. 여기 무슨 어느 초등학생이 치킨을 싫어한다는 얘가 있다. 뭐라고? 이 치킨은 우리 쪽에 제일 중요한 치킨인데 가만두지 않겠어! 예, 치킨을 싫어한다는 초등학생이 있는데 거기에 제일 치킨을 싫어한다는 학생이 있다. 거기에 있는 초등학생이랑 선생님들은 다 죽이면 엄청난 보상을 내리겠다. 뭘 보상! 보상이라니! 엄청난 보상을 내릴 테니 지금 당장 63빌딩 문 열어져 있는 데로 오라. 뭐라고? 문 열어져 있는데? 응, 좀 높을 거다. 뭐라고? 끝이야? 뭐지? 뭔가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? 어쨌든 가봐야겠어. 헛. 근데 졸려나 봐. 근데 무슨 일일까? 지금 이 기회가 내 순간일 수도 있어. 어디 그 초등학생을 다 죽여서 내 보상을 받게 할 거야. 내려왔다. 어디 한번 가볼까나? 어디? 잔디. 아, 따가워, 따가워. 아, 따가워. 맨날 내가 다니는 지름길이지. 도둑할 때도 다녀왔지. 난 도둑, 암살자 다 해봤지. 근데 너무 멀을 것 같은데. 에이, 기차역이나 타볼까 뭐. 저쪽으로 가는 기차역이네. 한번 가보겠어. 가봐서 다 죽여버릴 거야. 여기 아니네. 여기다. 다 가서 다 죽여버릴 거야. 모든 걸 다. 저기군. 여기야. 엿. 좋아, 저기로 쭉 가면 돼. 여기는 엄청난 도시니까. 그래, 빨리 가서 미션을 통과하고 오자.
오, 여기군. 오, 드디어 찾았군. 사람들한테 내가 암살자라는 걸 못 밝혔어. 내가 지금까지 암살한 수는 한 1660만 원. 일단 여기군. 오, 나에게 미션을 주는 사람도 엄청 부자군. 문 열려져 있는데? 거기가 어디지? 야, 한번 가보겠어. 여기도 문 안 열렸어. 어디까지야? 어딘데 이렇게 멀어? 여기다. 어디 있습니까?
어, 왔는가?
저기. 응.
어.
네, 네, 뭡니까?
니가 여기 어떻게 왔는가?
아, 네가 시켰잖아!
<laughs> 어쨌든 아까 내가 편지에 쓴 거 맞지?
응. 네.
일단 이 물약을 먹으게.
네, 뭡니까?
이 물약은 뱀파이어가 되는 물약이다.
네? 이게?
아, 그거 먹지 말게, 잠깐만.
네.
일단은 미션 수행 안 하면 알지?
뭡니까? 네. <laughs>
어,
네네네.
이 미션은 고급 미션이야.
네, 알겠습니다.
그 치킨을 싫어하는 애들을 죽이는 거야.
네.
알겠어?
네.
이 칼도 가져가게.
네.
나 한 개 더 있어.
감사합니다.
조심해.
네네네네. <laughs> 일단 이걸 먹습니까?
응. 그거 먹으면 뱀파이어가 될 거야.
네, 뱀파이어? 설마요. 어지러워. 뭐야? 내가 진짜로 뱀파이어가 됐잖아. 잠깐, 뱀파이어 모습이 너무 얄미워. 아이, 잠깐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하지만, 뱀파이어가 됐나?
네.
아, 하지만 네 얼굴은 못생겨졌다.
안 돼.
그리고 왜
근데
땡추를 왜 내밀고 다닌가?
<laughs> 네? 네?
<laughs>
잠깐, 뱀파이어가 그렇게 아! <laughs> 아이, 왜 있다고입니까?
아, 이건 네가
그렇군요. 근데
계약한 거잖아.
초등학생이 저를 미워하면 어떡해요? 선생님도 다 눈치채면 어떡해요?
아니야, 아니, 눈치 안 챌 거야. 내 뱀파이어각은 겁나 희귀하거든. 그리고 애들이 다 바보라서 선생님도 모를 거야.
그래요? 아, 저보다 바보겠죠?
아, 걔네들은 다 시험
네.
평균이 0.000000001이라며.
<laughs> 아, 저 우구스 안 줘도 되겠죠? 네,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. 보상은 꼭 줘야 돼요.
아, 그래. 얼마든지 두둑히 챙겨오겠다.
이걸로 저 가보겠습니다.
나 하나만 말해주지만 나 부잣집 아들이다.
와우, 좋은데요? 제가 털 수도 있어요. 아, 아니요.
어? 뭐라고?
아니요.
이거 다시 나 칼 한 개 있다고 말할까?
<laughs> 네네.
<laughs>
뒷모습은 괜찮네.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.
그래, 잘 갔다 오라.
네. 여기구나. 다 왔어. 다, 씨. 너무 힘들었어, 근데. 아, 진짜 힘들다. 어디 한번 가볼까? 아, 내가 전학생이라고 속였는데. 안녕하세요.
어, 너 왜 내밀고 다녀?
<laughs> 아니.
선생님 누구예요?
아, 전학생인데, 야, 일로 와.
옷을 촌스럽게 입고.
저 여기로 왔는데. 선생님, 근데 애들이 이렇게, 선생님 어디 갔냐?
순간 이동했어.
<laughs> 선생님
<laughs> 잠깐만, 1분만 있어봐.
왜 이렇게 안 계세요?
아, 기다려봐.
근데 애들이 이렇게 싸가지가 없지? 계속 돌아다니고 있지.
너는 고추 내밀고 다니잖아.
선생님,
야, 선생님 오셨다. 차렷. 경례.
방장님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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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, 애플 일로 와. 누가 선생님 때려?
야, 너 왜 숙제 안 해?
난 애플 아니야. 모범생이야.
개소리야, 너 일로 와서 너 총 맞자.
으악, 아파.
정글 꼴등이 어디?
선생님 빨리 수업하시죠.
쌤, 제 옷
저희.
아이, 전학생 소개해야지.
이상해요.
아, 맞다.
빨리 와라.
안녕, 얘들아.
이름 고추 내밀고 다니는데.
내 꽃이 보지 마.
이 새끼가 어딨냐, 이 새끼. 야, 니 고추도 얼마나 단단한데요.
다 바보라고 했는데. 아, 아니. 어쨌든.
에이, 너 어디 초에서 왔니?
아, 저요? 대천초요. 아니, 대천초가 아니라 촛불.
고추 치명타!
아파. 아, 예. 선생님, 애들 좀 벌 세워요.
아! 야, 가만히 있어.
야, 너 일로 와.
네?
나 반장이야.
야, 애플 일로 와.
야, 이제.
쌤, 이제 그냥 해요.
아, 진짜 때리지 말자.
쌤, 이제 그냥 해요.
야, 이젠 수학을 할 거야.
예, 내 자리 여기죠.
아, 아, 아.
아, 니 자리 일로 와. 니 자리는, 거기로 해.
네.
니가 마음에 든다면.
옆에 10개, 10개죠, 10개.
자, 수학.
우리가 몇 학년이지?
아?
이 선생님도.
좋아.
뭐요? 6학년이요.
아, 6학년이야?
좋아, 이렇게 넘어갔어.
아, 니네 6학년이구나.
우리 중학생이에요.
좋아, 이렇게 넘어갔어.
개소리야, 니네 4학년이잖아.
이대로 계속 때리면 돼.
중학생인데 왜 교복 안 입고 다녀, 니네?
이렇게 이 칼로, 이 칼로, 이렇게 칼로 하면 돼.
너는 말이야, 넌 빨개 벗고 다녀? <laughs>
좋아, 한번 해보는 거야.
이게.
자, 1 더하기 1이 뭐야?
2요. 아니, 3이요.
선생님!
왜 그러냐?
<clears throat> 선생님, 애들 다 자리에 세우시죠.
뭔 소리야?
애들 다 자리에 앉으라고 하시죠. 너무.
아, 자리에 앉아. 반장 시켜!
야, 이 개새끼야! 자리에 앉아.
<laughs> 야, 방장!
잘했어, 반장. 한 번 더.
야, 이 개새끼야!
선생님! 선생님!
빨리 앉아.
선생님, 저는
라고 말해.
야, 자리에 앉아.
응?
야, 곱셈은 이렇게 하는 거야.
네, 탐스럽네.
알겠지?
오늘 마술을 배웠어요, 학교에서.
뭐야?
선생님, 우와, 아니에요.
아!
<laughs> 아, 그거 장난감 칼이지?
선생님, 빨리. 예, 아, 빨리, 빨리 해주세요.
그래.
저 지금 시간이 없어요.
아, 네. 자, 2 곱하기 2는?
몰라!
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
6이요!
이
이 녀석, 이 녀석,
아!
개새끼가, 이 개새끼들이.
이 녀석, 아,
선생님, 오늘 급식 치킨이랬죠?
이 녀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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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.
아, 오늘 급식 치킨인데 니네 싫어하잖아. 뭐야?
아, 야, 씨발!
오늘 급식 편의점에.
오늘 뭐야?
야, 이 개새끼, 이 새끼 뭐야?
이 새끼 뭐야?
빨리 때려!
야!
이 새끼 뭐야, 고추! 아, 고추 치명타!
선생님, 무슨 일입니까?
아, 그래요. 네가 뭐 죽인 것 같은데?
이 돌은 뭐지?
쌤, 저 400원 있어요.
아유.
아, 빨리 들어와라.
네.
아까 전에 무슨 소송이 있어야 되는데.
선생님, 저 황적길 갔다 왔어요.
그러다가
나를 죽이다니, 저 나쁜 놈.
갈판이.
쌤, 어디서 환청 들려요. 귀신 새끼가 나와갖고.
어떡하지?
여기 귀신인 것 같은데?
빨리 없애요.
아, 이 새끼 없애자.
이렇게 내 미션은 실패하는 건가 말인가? 어떻게 해야 되지?
아야, 한 명이 떠났네.
네, 그렇네요.
아, 진짜 오늘 얘 치킨 먹기 싫어가지고. 에이.
에이. 선생님 빨리 하시죠.
넌 치킨 좋아하냐?
아니요.
전학생?
아니요.
선생님 빨리 하시죠.
아, 그래. 자, 3 곱하기 3. 전학생 말해봐라.
네, 빨리 해야지, 빨리. 예, 빨리 해야지. 아니야. 앞에 봐. 오, 잘했어. 아, 선생님 빨리 칠판 보고 하시죠.
아, 그래. 아, 얘들아, 3 곱하기 3이.
뭐지?
선생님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뭐지?
뭐지? 애들이 다 어디 갔지? 아, 화장실 갔어요.
아, 야, 얘네들 좀 편의점 가라 하지 말라니까.
진짜.
야, 전학생이라도 공부하자.
네, 저 선생님.
이 송중기 선생님이 얼마나 멋있냐면 이렇게 멋있어.
네, 아, 그렇군요.
아,
저 선생님은 혹시 눈이 초록색인데 그 뱀파이어의 사냥꾼인가? 선생님, 해주시죠.
뭐야?
아니, 계속 칠판 보고 죽여야지.
아, 그래. 아야, 이 곱하기야!
지금
뭐야! 이 새끼야!
이제 네가 내 세상이다. 치킨을 싫어한다고? 가지고 그냥 죽이면 되지. 다 임무 완수했습니다. 으이그. 헤헤헤, 너무 기분이 좋군. 애들을 다 죽이고. 히히히, 여기. 아함. 아, 그렇군. 어디? 어디 있습니까? 어디 있습니까? 여기 아닌 것 같았는데.
여기, 아, 여기 있네. 거기 말고.
여기, 어디 있습니까? 어디지? 내가 알기로는, 잠깐, 내가 알기로는 여긴 줄 알았는데. 내가 혹시 잘못 찾은 건가? 아, 아닌데.